오늘은 백패킹 장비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백패킹 가방은 방고의 세르파 육십 다시 칠십 에스로 육십 리터에서 칠십 리터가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연장을 하면 칠십 리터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연장을 하지 않으면 육십 리터가 들어갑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은박 돗자리가 있고요. 바닥 평탄화 작업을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아래를 열게 되면 이렇게 침낭이 들어 있습니다. 침낭은 음, 아우팅? 아우팅이라는 침낭인데 이건 침낭을 곧 바꿀 예정이라서 침낭이 있고요. 그 다음은 위에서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천이백 밀리리터의 코펠이 있고 코펠 안에는 이렇게 이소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화로대, 미니 화로대가 있고 지금 미니 화로대에 재받침을 시켜놔서 그것도 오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을 끼워준 다음 지금 이게 티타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티타늄 특유의 변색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에 올라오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의 화로대고 장작을 두 개에서 세 개, 많게는 네 개까지 꼽, 한 번에 꼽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캠핑 체어인데요. 캠핑 체어가 왜 위에 있냐면 <coughs> 캠핑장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의자를 저는 핍니다. 의자를 피고 그리고 짐을 풀기 시작하는 거죠. 한번 이것도 꺼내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의자를 설치하면 됩니다. 킵사의 제품이고 아주 편안합니다. 바람이 좀 약하긴 하지만 바람이 불었을 때 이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만 그래도 앉으면 편합니다. 그 다음은 다이소에서 이천오백 원 주고 산 케이스인데요. 여기는 이런 카라비너들이 들어있고, 카라비너 외에 오징어 데크팩이 또 열 개 들어있습니다. 오징어 팩이죠. 오징어 팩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비틀어서 쓰는 오징어 팩이 있고, 백패킹 갔을 때 혹시, 어, 모르기 때문에 구비를 해뒀습니다. 카라비너는 어, 역시 마찬가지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준비를 해뒀고요.
그 다음에 가스 버너입니다. 캠프원이죠. 코베아사의 캠프원입니다. 코베아사의 캠프원 버너고, 그라운드 시트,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은박 돗자리를 깔게 되면 어, 충분히 단열도 되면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V팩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V팩 들어있고, 웬만큼 힘을 줘서는 휘지 않는 알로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로이 재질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경량 테이블, 경량 테이블이 또 들어있습니다. 경량 테이블 또 설치를 해볼게요. 경량 테이블도 있고, 이런 식으로 버너를 올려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텐트, 텐트가 있겠죠. 텐트는 쿨맨의 어, 경량 티피 텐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흰 색깔을 쓰고 있고 약간 사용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충 매트가 있고, 자충 매트 한번 꺼내 볼게요. 자충 매트가 있고 땜빵 할 수 있는 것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자충 매트 충전하는 에어펌프, 다이소 오천 원짜리 에어펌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뭐 일회용 숟가락이나 젓가락, 그다음 물, 그리고 먹을 것들을, 어, 채워 넣으면 바로 캠핑을 떠날 수 있습니다. 물은 뭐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통 정도 들고 갈, 가고요. 그럼 일 박 이 일 정도 할 수 있고, 개수대 있는 곳으로 가면 물을 좀 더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걸 한 개 빼먹었네요. 바로 티피 텐트를 세우고 몸을 지탱해 줄 이 등산 스틱이 있습니다. 이렇게까지가 제 백패킹, 어, 물품 리뷰였습니다. 다음에 또 일반 캠핑 용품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